안녕하세요. 꽃천사 루루입니다. 오늘은 2024년 1월 2일입니다. 오늘 찍어보려고 하는 것은 아메리칸 블루인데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라색 꽃이 거의 1년 내내 피어요. 제 경험상 따뜻하면 계속 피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메리칸 블루 외목대로 키워본 건데요. 몇 개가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런데 이 녀석들은 잎사귀가 별로 안 좋죠? 밖에서 서리를 한번 맞았더니 잎사귀가 이렇게 놀짝놀짝 노릿노릿해졌답니다. 얘는 서리를 안 맞았어요. 그래서 모양이 제일 예쁘고 놀짝놀짝한 잎도 별로 없죠. 제 경험상 얘네들이 추위에는 약해요. 추위에는 약한데 한 영하 1, 2도까지는 견디는 것 같아요. 서리를 맞았어도 이렇게 살았거든요. 근데 추울 때는 얘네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잎이 이렇게 물이 없어가지고 시든 것처럼 이렇게 돼요. 근데 그럴 때는 한번 그 흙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그래가지고 물이 말랐으면 물이 없어서 이제 그런 것이기도 하고 그런 거니까 물을 주고 따뜻한 데로 옮겨 놓으시면 다시 이렇게 살아나요. 얘네들도 추워가지고 이렇게 다 숙인 거였거든요. 저쪽 난방 안 한 하우스에서 이쪽으로 제가 데려다 놨더니 다시 살아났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. 다른 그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거 찾아보면 영하 10도 이하에서는 못 산다고 그렇게 대부분 써져 있는데 제 경험상은 영하 1, 2도까지는 살아요, 얘네들이. 그러니까 중부지방 베란다는 좀 힘들겠죠. 서울, 경기도나 강원도 그쪽은 힘든데 이쪽 아랫지방, 남부지방 베란다에서는 이게 월동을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꽃은 아마 안 필 거예요. 너무 추우니까. 근데 따뜻한 데로 이제 두시면 일단 꽃은 피고 베란다 월동은 가능하다는 거 제 경험상이에요, 이거는. 그리고 얘네들 꽃말은 뭐였더라? 잠깐만요.
아, 두 사람의 인연이래요. 그리고 원산지는 브라질하고 파라과이래요. 그러니까 추운 지방에서는 아무튼 못 사는 그런 식물이죠. 그리고 외목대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. 잘랐어요. 그냥 계속 잘랐어요. 여기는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가지들을 그냥 이발을 계속 시켰어요. 특별한 비결은 없고요. 계속 잘랐어요. 계속 자르고 또 흙이 마르면, 거득이 마르면 물을 줬어요. 이게 지금 거득이 마른 상태거든요. 이게 마른 상태예요. 얘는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마르면 바로바로 줘야 돼요. 제가 이따가 이거는 물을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젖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얘는 안 줄 거예요. 얘는 안 줘도 되고 나머지 얘네들은 지금 다 줘야 될 것 같네요. 이 영상 끝나고 제가 물을 다 줄 거예요. 이것도 이제 계속 자라날 거니까 이것도 잘라줘야 되겠죠? 자라나면은 뭐 이게 밑에서 지금 뿌리에서 이게 나온 것 같은데 뿌리에서 나왔나? 아무튼 잘라줘야 되겠죠? 꽃은 딱 하루 가요, 하루. 그러니까 아침에 피었다 다음 날이면 지고 없어요. 이게 지금 피었다가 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피었다 진 거예요. 바로 제가 지금 뽑았는데. 그리고 이런 잎들은 이제 어차피 잎으로서의 기능을 못하니까 어차피 떨어질 거예요. 떨어지고 새 잎이 나오면 예쁘겠죠? 좀 따뜻한 봄이 되면 꽃이 많이 피고 많이 예뻐질 것 같아요. 그때 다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메리칸 블루 외목대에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